한국의 인천공항, 한 독일 승무원이 자기 이름을 듣자 경악을 금치 못하고 소리를 지르는데요. 이 승무원은 본인의 이름을 듣고 왜 소리를 지르고 있는 걸까요? 본 내용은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 있는 사연을 재구성하여 만들었습니다. 감동드림에서 들려주었으면 하는 내용은 이메일 또는 쪽지로 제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해당 사연자를 대신해서 저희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이자 밀러예요. 독일 베를린에서 택시기사 아버지 한스 밀러, 간호사 어머니 소피 밀러, 그리고 장난꾸러기 남동생 토비아스와 함께 자랐죠. 어릴 때부터 비행기를 보면 언제나 하늘을 향해 손을 뻗곤 했어요. 저 푸른 창공을 가르는 날갯짓이 꼭 제 마음 같았거든요. 어느 날 고모 소피아가 우리 집을 방문했어요. 멋진 승무원 제복을 입은 고모는 마치 영웅처럼 보였죠. 이국적인 도시에서의 에피소드를 들려주던 고모의 얼굴은 행복감으로 가득했어요. 그날 이후 승무원의 꿈이 싹트기 시작했죠. 중학생이 되자 저는 매일같이 영어 공부에 매달렸어요. 방과 후엔 지구본을 끌어안고 세계 지리를 외웠죠. 남들처럼 친구들과 수다 떨 시간에 혼자 도서관에서 여행 서적을 탐독했어요. 꿈을 위해 달리는 매 순간이 행복했죠. 고등학교 2학년 승무원 양성소 입학시험을 치렀어요. 필기와 면접, 실기를 거쳐 마침내 최종 합격의 영광을 안았죠. 온 가족이 기뻐하며 저를 축하해 주었어요. 소피아 고모는 흐뭇한 미소로 말했죠. 루이자, 이제 내 꿈이 현실이 되는구나. 양성소에서 보낸 1년은 눈코 뜰 새 없이 바빴어요. 기체 구조부터 서비스 매너, 응급 처치까지. 밤낮으로 이어진 교육에 녹초가 될 법도 했지만 오히려 가슴이 뛰었어요. 하늘을 향한 꿈에 다가서고 있다는 희열이 온몸을 감쌌죠. 교육을 마친 날 당당히 베를린 항공 승무원으로 입사했어요. 빳빳한 흰색 셔츠, 붉은 스카프, 금빛 단추가 야무진 유니폼을 입은 순간 말로 다 할 수 없는 벅찬 감동이 밀려왔죠. 드디어 루이자의 날개가 하늘을 향해 활짝 펴진 거예요. 신입 시절은 도전의 연속이었어요. 각국에서 온 승객을 맞이하고 그들의 요구사항을 세심히 들어주는 일. 긴급 상황에 당황하지 않고 신속히 대처하는 일까지 험난한 과제였지만 승객의 만족스러운 얼굴을 볼 때면 보람이 꽉 찼죠. 그러던 어느 날 회사로부터 깜짝 제안을 받았어요. 이번 국제항공 승무원 대회에 독일 대표로 나가보라는 거였죠. 세계 각국의 정예 승무원들과 겨룬다니 상상만 해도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하지만 이내 승부욕이 불타올랐죠. 최선을 다해 뛰어보기로 마음먹었어요.
대회가 열린 곳은 다름 아닌 한국 인천이었어요. 비행기에서 내리자 익숙한 인사말이 저를 반겼죠. 어서 오세요. 대한민국입니다. 그 순간 묘한 기시감이 들었어요. 한국, 저와 특별한 인연이 있을 것만 같았달까요? 대회장에서 반가운 얼굴을 만났어요. 바로 고모 소피아였죠. 고모 역시 이번 대회 한국 대표로 출전한다고 했어요. 서로를 꼭 끌어안고 결의를 다졌죠. 최고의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자고요. 예선전부터 엄청난 접전이 펼쳐졌어요. 기내식 서브 실력, 외국어 능력, 위기 대응력 등 다양한 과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죠. 매 라운드가 숨막히는 긴장감의 연속이었어요. 하지만 고모의 응원이 늘 곁에 있어 힘이 났죠. 결승전, 저는 VIP 고객 응대 롤플레이를 맡았어요. 가상의 승객은 다름 아닌 대회 심사위원장이셨죠. 완벽한 서비스로 심사위원장의 마음을 사로잡는 게 관건이었어요. 그 순간 한국에서 배운 것들이 떠올랐죠. 섬세한 배려와 예의 바른 태도, 문제 해결력까지. 심사위원장님, 베를린행 비행 예약이 완료되었습니다. 시원한 오렌지 주스 한 잔 드시겠습니까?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롤플레이가 끝났어요. 무대를 내려오는데 다리에 힘이 풀릴 것 같았죠. 떨리는 가슴을 부여잡고 결과 발표를 기다렸어요. 최우수 승무원상의 영광은 독일의 루이자 밀러 승무원에게 돌아갑니다. 루이자 밀러, 제 이름이 호명된 순간 눈물이 쏟아졌어요. 꿈에 그리던 트로피를 손에 쥔 채 감격스러워했죠. 그리고 또 한 번의 행운, 베스트 팀워크상은 독일 한국 국가대항팀 소피아 밀러, 루이자 밀러 승무원이 수상합니다. 고모와 손을 맞잡고 파란 조명 아래 섰을 때 이것이 바로 기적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고모의 가르침 그리고 한국에서 배운 것들이 빛을 발한 순간이었죠. 대회가 끝나고도 한동안 한국에 머물렀어요. 눈부신 도시의 풍경과 정겨운 사람들의 온기가 저를 사로잡았죠. 오붓한 한옥에서의 차 한 잔, 북적이는 시장 골목 사이로 퍼지는 구수한 냄새. 작지만 알찬 행복이 가득한 나라였어요. 어느 골목에 들어섰다가 우연히 전통 공예 작업장을 발견했어요. 할아버지 장인이 섬세한 손길로 나전칠기를 만드는 모습에 넋이 나갔죠. 그 정교한 아름다움에 반해 저도 모르게 탄성을 질렀어요. 그러자 할아버지가 다가오셔서 함께 공예품을 만들어 보자고 권하셨죠. 처음 잡아본 나전칠기는 투박하고 어설펐지만 할아버지의 꼼꼼한 지도 아래 점차 그럴싸한 모양을 갖춰갔어요. 비록 서툴렀지만 제 손으로 무언가를 만들어낸다는 게 무척 뿌듯했죠.
할아버지는 손녀 같았던 루이자에게 작품을 선물로 주셨어요. 영원히 간직할 소중한 추억이 되었죠. 어느덧 한국에서의 달콤한 휴식을 끝내고 베를린으로 돌아왔어요. 하지만 한국에서의 경험은 잊을 수 없는 밑거름이 되어주었죠. 승객을 대할 때면 그 땅에서 만난 정감 어린 미소들이 떠올랐고 어려운 순간마다 장인 할아버지의 끈기를 생각하곤 했답니다. 그리고 항공교통 컨퍼런스 참석차 한국을 방문했을 때 전 왠지 모를 설렘이 가득했어요. 서울의 높은 빌딩들과 분주한 거리를 걸으며 이번 여행에 좋은 일이 있을 것만 같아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컨퍼런스장에 들어서는 순간 반짝이는 무언가가 제 시선을 사로잡았어요. 바로 종우 씨의 눈동자였죠. 훤칠한 키에 듬직한 체격, 그리고 따스하고 부드러운 미소까지. 저는 순간 심장이 벌렁거리는 걸 느꼈답니다. 종우 씨도 절 흘깃흘깃 쳐다보는 게 눈에 띄었어요. 마침 제 발표 순서가 다가오자 종우 씨는 다가와 먼저 인사를 건네왔죠. 안녕하세요. 베를린 항공에서 오신 루이자 씨 맞죠? 발표 잘 봤습니다. 정말 인상 깊었어요. 종우 씨의 호감 가는 목소리에 절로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혹시 발표 내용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가요? 그렇게 저희는 컨퍼런스장 로비에서 한참을 이야기 나누었죠. 종우 씨도 항공업계에서 일하고 있었고 제 발표에 깊은 관심을 보였어요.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푹 빠져들더라고요. 점심시간이 되자 종우 씨가 망설이는 듯 하더니 살며시 물었어요. 루이자 씨, 혹시 점심 식사 같이 하실 수 있을까요? 서울에 맛집이 정말 많은데 같이 가보면 좋을 것 같아서요. 너무 좋았지만 한편으론 부끄러워 고개를 끄덕이기가 쉽지 않았어요. 하지만 종우 씨의 따뜻하고 솔직한 눈빛을 보니 이대로 보내기엔 너무 아쉬웠죠. 좋아요. 그럼 맛집 찾아 모험을 떠나볼까요? 그렇게 시작된 저희의 맛집 탐방 데이트는 꿀맛이었답니다. 들뜬 마음으로 식당에 앉아 이런저런 음식을 주문하고 웃음꽃 피우며 서로에 대해 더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죠. 종우 씨는 프랑스 유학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외국 생활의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꿋꿋이 공부해낸 모습이 정말 멋졌죠. 서로의 꿈과 가치관이 닮아있음을 발견한 것도 반가운 순간이었어요. 식사를 마치고 산책을 하던 중 종우 씨가 조심스레 제 손을 잡더니 물었어요.
루이자 씨, 한국에 계신 동안 제가 섬세한 가이드가 되어드리면 안 될까요? 루이자 씨라면 정말 행복한 추억을 많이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종우 씨의 다정한 말에 가슴이 더욱 두근거렸어요. 네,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 멋진 추억 가득 안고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주세요. 제가 장난스레 윙크하자 종우 씨도 환한 미소로 화답했죠. 이후 종우 씨는 약속대로 서울 구석구석을 안내해 주었어요. 운치 있는 고궁부터 트렌디한 카페거리까지 다양한 모습의 서울을 보여주었죠. 데이트 코스마다 알콩달콩 손잡고 걷는 게 꿈만 같았답니다. 어느 날은 한강공원에서 자전거를 빌려 탔는데 노을이 아름답게 질 무렵 종우 씨가 절 꼭 껴안더니 속삭였어요. 루이자, 넌 내 인생에 찾아온 가장 큰 선물이야. 너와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 종우 씨의 진심 어린 고백에 울컥 눈물이 쏟아졌답니다. 서울에서의 행복한 나날은 시간이 날아가는 줄도 모르게 흘러갔어요. 독일로 돌아가는 날, 종우 씨는 절 꼭 안아주며 말했죠. 우리 꼭 다시 만나자, 루이자. 난 절대 너를 놓치지 않을 거야. 독일에 가서도 늘 함께하는 마음으로 살자. 저 역시 울먹이며 종우 씨를 꼭 끌어안았어요. 고마워요, 종우 씨. 당신은 제 인생의 날개예요. 꼭 다시 만나요. 그땐 영원히 함께 날아요. 비행기에 몸을 싣고 창밖을 바라보니 서울의 야경이 작별 인사를 건네는 듯 했죠. 눈물이 왈칵 쏟아졌지만 한편으론 설레는 마음도 있었어요. 종우 씨와의 깊어진 사랑을 확인했으니까요. 독일로 돌아온 후에도 국제전화와 편지로 사랑을 나누던 어느 날 종우 씨에게서 깜짝 선물이 도착했어요. 반짝이는 청혼 반지였죠. 편지엔 이렇게 쓰여 있었답니다. 사랑하는 루이자에게 이 반지는 내 마음을 담은 약속의 증표예요. 당신과 영원히 함께하고 싶습니다. 당신의 행복이 곧 나의 행복이에요. 우리 결혼해요. 사랑을 담아 당신의 종우가. 편지를 읽는 내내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세상에서 가장 로맨틱한 프러포즈였죠. 주저없이 수락 편지를 썼고 3개월 뒤 드디어 서울에서 저희 둘만의 운명의 날을 맞이했답니다. 결혼식 날 종우는 눈물을 글썽이며 절 바라보더니 속삭였어요. 루이자, 이날을 위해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당신은 내 삶의 가장 큰 축복이에요.
영원히 끝까지 당신 곁을 지키며 살게요. 눈물로 범벅이 된 얼굴로 저도 답했죠. 종우 씨, 저 역시 당신을 만난 건 제 인생 최고의 행운이었어요. 당신과 함께 쌓아갈 추억들이 벌써부터 기대돼요. 평생 함께 날아요. 사랑하는 당신. 이렇게 저희 부부는 한국에서 열린 국제 컨퍼런스에서의 우연한 만남으로 시작해 2년간의 열애 끝에 부부의 연을 맺었답니다. 국적은 달라도 서로에 대한 사랑만큼은 같았던 거죠. 종우와의 사랑 이야기는 제게 언제나 가슴 뛰는 추억으로 남아있어요. 헤어짐의 순간에도 변치 않는 진실한 마음이 통했기에 이렇게 아름답게 결실을 맺을 수 있었죠. 신혼여행지는 당연히 한국이었죠. 새하얀 드레스를 입고 광화문 앞에 선 날 서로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꿈과 사랑을 이뤄준 고마운 인연의 나라에서 앞으로 펼쳐질 일생을 약속하는 거였죠. 그로부터 1년 뒤 우리 집에 예쁜 천사가 찾아왔어요. 딸 마리아의 탄생이었죠. 마리아를 품에 안고 베를린의 밤하늘을 바라보던 그날 종우가 속삭였어요. 여보, 우리 마리아에게도 당신의 꿈을 전해주면 좋겠어요. 하늘을 향한 도전, 새로운 세상을 향한 열정 말이에요. 루이자도 고개를 끄덕였죠. 언젠가 마리아가 자신만의 날개를 펼치길 바라는 마음으로요. 마리아의 돌이 되자 우리 가족은 한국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탑승했어요. 우리 가족에게 한국 여행은 잊을 수 없는 추억의 연속이었어요. 특히 마리아의 돌잔치는 정말 특별한 순간이었죠. 한국에 도착한 며칠 뒤 우리는 경기도 파주에 있는 한복 렌탈숍을 찾았어요. 가게 주인 김민지 사장님의 추천으로 마리아에겐 분홍빛 저고리에 새하얀 치마를, 루이자에겐 은은한 살구색 한복을 골랐죠. 종우도 남색 도포에 갓을 곱게 갖춰 입고 한옥마당에 우뚝 섰어요. 잔치 당일 루이자의 품에 안긴 마리아의 모습에 모두가 눈시울을 붉혔어요. 시부모님은 눈물을 글썽이시며 말씀하셨죠. 우리 마리아, 정말 예쁘구나. 벌써 이렇게 컸나 보네. 민지 사장님의 적극적인 도움으로 세팅한 돌상도 아름다웠어요. 색색의 과일을 예쁘게 담은 과반, 영글어 보이는 송편과 백설기까지 정성이 가득 담긴 풍성한 상이었죠. 사진사의 재치 있는 사진 촬영이 한창일 때 뜻밖의 손님들이 찾아오셨어요. 바로 루이자 고모 소피아 부부였죠. 한국 전통 혼례복인 활옷과 황색 치마를 입은 고모의 모습에 모두가 감탄했어요. 루이자, 정말 오랜만이다. 이렇게 좋은 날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구나. 소피아 고모가 준비해온 작은 금반지를 본 순간 루이자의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이건 내가 너희 부부 결혼식 때 맞췄던 반지란다. 마리아의 첫 생일을 기념해 준비했고 우리 마리아에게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았단다. 뭉클함의 말을 잇지 못하고 고모를 끌어안으며 고마운 마음을 전했죠. 돌잡이 시간, 마리아가 살포시 잡은 것은 비행기 모형이었어요. 순간 웃음이 터져 나왔죠. 루이자, 너도 어릴 적에 비행기부터 잡더니 마리아도 정말 엄마를 닮았구나. 루이자 아빠의 농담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자, 이제 뜻깊은 오늘을 축하하며 건배 한번 하죠. 잔치가 무르익어 갈 때쯤 시아버지께서 건배사를 외치셨죠. 풍성한 음식과 따뜻한 정을 나누며 행복한 시간이 흘러갔어요. 다음 날 우리는 대전으로 향했어요. 모두가 기대에 부푼 얼굴로 엑스포 과학공원에 도착했죠. 미래관에 들어서자 마리아의 눈이 동그래졌어요. 움직이는 로봇 피아노 연주자, 헬기를 닮은 1인용 비행체, 가상현실 체험관까지 신기한 물건이 가득한 놀이터 같았죠. 엄마 루이자와 아빠 종우도 동심으로 돌아간 기분이었어요. 우리도 모르게 함께 로봇 댄스를 추며 깔깔 웃었죠. 우주 탐사선 모형 안에서는 가족 사진도 찍었어요. 우주인 복장을 하고 스틱을 들고 포즈를 취하니 마치 새로운 행성에 도착한 듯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가족 여러분, 우주 비행사 마리아입니다. 제가 발견한 아름다운 이 행성의 이름은 바로 사랑입니다. 아빠 종우가 우스꽝스럽게 속삭이자 마리아가 깔깔 웃으며 아빠 볼에 뽀뽀했죠. 전주로 가는 기차 안 마리아는 루이자 품에 안겨 곤히 잠들었어요. 루이자는 창밖으로 흘러가는 풍경을 바라보며 감회에 젖었죠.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한지. 꿈같은 일상에 행복한 미소가 번졌어요. 기차에서 내려 한옥마을에 들어서자 고즈넉한 풍경이 우리를 반겼어요. 루이자는 마리아를 업고 오밀조밀한 골목길을 누볐죠. 아기자기한 공예품 가게 앞에서 걸음을 멈추고 이것저것 구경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한 할머니가 다가와 마리아의 손을 살며시 잡더니 예쁘다고 칭찬을 늘어놓으셨어요. 아가야, 정말 인형같이 곱구나. 우리 옛날에 입던 꽃신이 있는데 한 켤레 선물로 줄게. 과하다는 루이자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할머니는 곱게 수를 놓은 아기 꽃신을 마리아의 작은 발에 신겨주셨죠.
깜찍한 꽃신을 신은 마리아를 본 주변 사람들도 모두 흐뭇해하며 미소 지었답니다. 가게 안으로 들어가 낯설지만 정겨운 물건들을 구경하던 루이자의 눈에 반짝이는 무언가가 들어왔어요. 화려한 나전칠기 기법이 어우러진 보석함이었죠. 여보, 마리아 돌잔치 기념으로 이 보석함을 사면 어떨까요? 나중에 크면 마리아의 첫 보물함이 될 거예요. 종우도 흔쾌히 고개를 끄덕였죠. 돌잡이 때 마리아가 쥐었던 비행기 모형을 보며 종우가 말했어요. 여보, 우리 마리아가 자라서 비행기도 타보고 넓은 세상도 보면 좋겠어요. 루이자처럼 하늘을 향해 큰 꿈을 꾸는 아이로 키우고 싶네요. 그 말을 듣는 루이자의 눈시울이 촉촉해졌어요. 사랑하는 남편과 마리아 곁에서 오늘의 감동을 천천히 되새기며 앞으로 다가올 수많은 행복을 그려봤죠. 설레는 내일을 꿈꾸며 가족의 손을 꼭 잡았답니다. 그렇게 한국에서의 즐겁고 특별했던 나날은 끝이 났지만 그때의 추억과 사랑은 오래오래 우리의 가슴에 남을 거예요. 함께 웃고 울며 하나가 되었던 소중한 시간들, 서로를 위해 주고 배웠던 모든 것들 말이에요. 우리 가족이 한국 여행에서 느낀 감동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컸답니다. 오랜 시간이 흘러도 절대로 잊을 수 없을 거예요. 특히 마리아의 첫 돌잔치를 한국에서 치르게 된 건 정말 뜻깊은 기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한복 입은 가족들의 모습, 알록달록 풍성한 돌상, 정성스레 마련해주신 소피아 고모의 선물과 감동의 눈물까지. 첫 생일의 설렘과 감사함을 만끽하며 더없이 행복한 하루를 보냈죠. 미래 기술을 체험한 엑스포 과학공원에서는 신비로운 신세계를 경험했어요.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한 내일을 마리아에게 선물해주고 싶은 마음에 가슴이 벅차올랐죠. 전주 한옥마을에서 만난 따뜻한 사람들과 인연도 잊을 수 없어요. 한국 곳곳에 남긴 우리의 추억은 앞으로 살아갈 힘이 될 거예요. 마리아에겐 아름다운 어린 시절의 기억으로, 루이자에겐 꿈을 향한 희망찬 내일로 남겠죠. 이번 여행은 단순한 휴가가 아니었어요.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때로는 낯설고 때로는 친근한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며 서로에 대한 믿음과 애정을 확인하는 뜻깊은 시간이었답니다. 그렇게 한국에서의 잊지 못할 시간을 보내고 돌아왔지만 그 여운은 오래도록 가슴을 따뜻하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제 인생은 하늘을 향한 꿈으로 시작해 운명 같은 사랑을 만나 꽃을 피웠네요.
꿈을 좇던 소녀에서 아내와 엄마가 되기까지 한국은 루이자의 삶에 큰 의미로 자리 잡았답니다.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걷는 인생길이 때론 막막할 때면 한국에서의 추억을 떠올리곤 해요. 포기하지 않는 열정, 따뜻한 마음으로 서로를 배려하는 지혜, 작은 일상에서 행복을 찾는 여유까지. 한국이 가르쳐준 소중한 가치들 덕분에 우리 가족은 더 단단해질 수 있었죠. 이제 저는 하늘 위 구름 저편으로 날아가는 비행기를 볼 때면 괜히 숙연해져요. 내 삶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되길 바라면서 말이죠. 어쩌면 루이자의 꿈은 한 사람만의 꿈이 아닐지도 몰라요. 이 세상 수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 자리한 저마다의 푸른 꿈이겠죠. 만약 당신이 지금 꿈을 향해 달려가는 중이라면 제 이야기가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때로는 지칠 때도 있겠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루이자도 그랬듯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느릿느릿해도 괜찮아요. 천천히, 그러나 멈추지 말고 한 걸음씩 내디뎌 보세요. 그리고 주변을 둘러보세요. 당신을 응원하는 사람들, 당신에게 힘이 되어주는 고마운 인연들이 있을 거예요. 가족이 될 수도, 친구가 될 수도, 스승이 될 수도 있겠죠. 외로울 때 그들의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저는 외국에서 온 평범한 승무원일 뿐이지만 꿈을 좇는 여정에서 한국이라는 나라를 만났어요. 운명처럼 제 인생에 찾아온 한국은 루이자에게 참 많은 걸 가르쳐 주었네요. 꿈에 대한 열정, 도전 정신, 사랑하는 사람들을 아끼고 보듬는 법까지. 앞으로도 이 깨달음을 가슴에 품고 샘솟는 희망의 날갯짓을 이어가려 해요. 오늘, 지금 이 순간도 누군가는 꿈을 꾸고 있겠죠. 밤하늘에 켜켜이 쌓인 별들처럼 저마다 빛나는 꿈을 안고서요. 루이자의 이야기가 그 꿈의 밤하늘에 작은 별 하나를 더해줄 수 있기를. 당신의 꿈에도 따스한 빛으로 닿기를 진심으로 바랄게요. 우리는 모두 각자의 날개를 가지고 있어요. 바로 꿈이라는 이름의 날개를요. 루이자는 오늘도 그 날개를 활짝 펴고 더 넓은 하늘, 더 먼 세상을 향해 비상하려 해요. 가끔은 구름에 가려 길을 잃을 때도 있겠지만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비행의 끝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을 아름다운 순간들을 믿으니까요. 여러분도 믿으세요. 여러분의 꿈을, 여러분의 가능성을. 넘어지는 것이 두렵지 않은 이유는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걸 아니까요. 루이자가 그랬듯 당신도 반드시 그럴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저는 또 다른 꿈의 길로 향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제가 몸담은 하늘을 향해서요. 오늘 하루도 당신의 삶에 복된 날갯짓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꿈의 영역이 끝없이 넓어지는 그날까지 루이자가 당신의 하늘을 밝혀드릴게요. 이렇게 승무원이 꿈이었던 루이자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좋은 한국인을 만나 결혼을 하고 한국의 다양한 체험을 한 루이자를 보니 저도 한국인이라는 사실이 자랑스럽게 여겨지는데요. 여러분도 루이자와 마리아, 그리고 종우를 향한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